나는 범인이다. 나는 범인이다. 나는 범인이다. 난 지금 범인이 돼서 움직인다. 너 그를 알까? 그래. 여기서 여부의 경계를 서지 않는 게 중요하다. 마음속으로군. 너와는 요즘 들어 귀가 어두워져라. 소리 질러 울부짖. 너와는 당신을 없앤 뒤에 정신해주지. 드디어 잡았다. 주인의 왼손잡이 이 벽면 앞에서 난 주인을 따라잡았다. 끝내겠어. 아니, 난 여기서 끝을 내지 못한다. 주인이 숨을 둔 자리까지는 오 미터. 왜지? 왜 난 여기서 끝을 내지 못하지? 어째서?
나는 범인이다.
나는 범인이다.
구 년 전 그대 전 죽은 목숨이었어요. 선생님이 절 다시 살려주신 거죠.
그 아이 이름은 요한 리베르트.
드디어 만났구나. 그때 붉은 장미의 저택에서 도망쳐서 세 마리 개구리의 방으로 돌아갔을 때 네가 날 맞이해줬어. 그러니까 이번엔 내가 널 맞이해줄게. 어서 와. 지난 스무 살 생일날 하이델베르크에 널 맞이하러 간 후로 참 많은 시간이 흘러버렸지.
맞이하러 와. 넌 날 죽이려고 왔어. 넌 버릇은 아저씨 그리고 리베르트 씨가 지금까지 나를 친절하게 대해준 사람은 모두 모두 다 네가 죽였어.
어머니, 절 구하려고 한 걸까요? 저와 동생을 착각한 걸까요?
겐조대바 망상을 주던 여행이 결국 현실이고만.
룽게 경감.
이제 남은 건 경찰관으로서의 직무 수행인가. 오랜만에 업무 복귀
룽게 경감. 당신은 어딜?
말했잖아. 직무 수행이다. 돌아오고 얘기지. 듣고 싶은 얘기가 상금이 덴마 선생. 내가 틀렸어.